안녕하세요. 저는 22살 임하리라고 합니다. 저는 평소 크리스천으로서 모범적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데요. 그런 저에게 요새 고민이 생겼습니다. 아니, 내가 그래서 사장님한테 월급 더 올려달라고 말했다? 근데 사장님이 야, 김은아, 핸드폰만 붙잡지 말고 나랑 얘기 좀 해.
듣고 있어. 계속 말해.
아니, 뭘 그리 뚫어져라 보고 있어?
나 코인 하는 중.
아, 코인 하는구나.
야, 너도 해봐.
비트코인?
너 맨날 알바 사장이랑 월급 때문에 실랑이하고 스트레스 받잖아. 이거 그냥 앉아서 계속 보기만 하면 돈 벌 수 있어.
야, 그래도 코인 그건 도박 아니야?
도박?
뭐 코인은 종류가 많으니까.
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그래도 도박은 아니야.
저분의 눈은 도박이에요.
와, 떡상.
오, 계속 오른다.
응? 떡상?
오!
어, 야, 지금 팔아야겠다. 나 간다.
야, 이거 찍을 때 옛날인가 봐.
왜요?
요즘 맨날 떨어져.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알바 모집하고 있다고 해서 연락드렸어요. 이미 뽑으셨다고요? 네, 알겠습니다.
월세. 다 갔다니까 8천 원 남았어.
알바 하나로는 힘든데.
진짜 학생들 월세 50 내면 내 거 돈이 없겠다.
은하야, 나도 코인 해볼까 하는데 이거 어떻게 시작해? 있는 돈 없는 돈 하다못해 비상금까지 모두 털어서 코인을 시작하게 되었고 제 삶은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전 잠들기 전까지 핸드폰만 보며 생활했어요.
아, 아.
저럴 수 있지. 또 봐야지.
코인 때문에 매 순간마다 일희일비해서 제가 조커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조커인 줄 알았대.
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이 있듯 제 코인도 엄청 올랐어요. 슬슬 팔까 하는데
수익률 얼만데?
나 100%.
100%?
팔아야지.
그럼 좀만 더 버텨. 지금 상승장이잖아. 기다리면 나처럼 더 뛸걸?
이미 충분히 많이 올랐다고 생각했지만 한번 크게 오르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
그럼.
그래서 참고 기다렸더니
대박!
500.
엄청나게 또 뛰더라고요.
기더리움.
5천만 원?
5천만 원?
코인이 떡상한 만큼 제 기분도 같이 좋아지고 이렇게 쉽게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 코인의 너무나도 큰 매력이었어요. 코인으로 돈을 벌고 나서 저는 저를 위한 소비보단 남을 위한 소비를 했어요. 저는 멋진 기독교인이고 싶기 때문이었죠.
너무 크게 소비한 거 아니야? 좋은 일도?
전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금액을 헌금했어요. 물론 하나님께서 금액을 보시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큰 금액을 헌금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.
저분 요즘 안 좋을 텐데.
돈 많이 벌어서요, 사고 싶은 걸 사는 것도 자유인데요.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많이 벌지 않는 것도 자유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
바로 확인한다. 떨어졌나 봐.
하리아이.
어, 안녕. 잘 지냈어?
뭔 일 있어? 바빠 보이네?
아, 그냥 확인할 게 있어서.
뭔데 뭔데? 너 코인해?
그게
코인 그거 불로소득 아냐? 이번 주 묵상에 딱 반대되는 행동인데? 너 묵상 잘해야겠네. 회개해라.
불로소득은 맞는데 그렇다고 범죄는 아니잖아. 뭐 도박도 아니고 불법적인 것도 아닌데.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버는 게 중요해? 그 돈 좋은 곳에 쓰면 되는 거 아니야?
미안.
저는 불법적으로 돈을 벌지도 않았고 떳떳하다고 생각했어요. 무엇보다 좋은 일에도 이 돈을 썼으니까요. 근데 왜 친구의 말을 듣고 마음 한켠이 찝찝한지 모르겠어요. 친구가 한 말이 뭔가 제가 잘못된 방법으로 수익을 낸 기분이 들게 해서 제가 죄 지은 것 같아 혼란스러워요. 기독교인이 코인하면 안 되나요?